우연히 학당을 만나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. 많이 변했잖아요. 안 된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, 음, 내가 연구에서는 몰랐을 부분인데 많이 알게 됐다. 좀 기특한 부분도. 예. 여러분 주변 친구들 봐보세요. 윤회만 뭐 드립다 한다고 뭐, 뭐 천 번 만 번을 윤회하면 뭐합니까? 그런다고 진화하는 건 아니잖아요. 먹고 싸고 뭐 이렇게, 예, 어릴 때 공부하고 그 다음 자기 그 가정 꾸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, 어, 생계 유지 먹고 싸고 이렇게 가정 유지하고 이렇게 살아가느라고 또 에고 만족 좀 들어주고 뭐 영화 보고 뭐 연애할 때는 영화 보고 이렇게 연극도 보고 어, 뭐 파스타도 가서 먹고 이렇게 막 하다가 이제 결혼하고 나면 서로 좀 시큰둥해지고 애 키우느라고 정신없고 하다 보면 환생이 가 있어요. 뭐지? 되게 그냥 사시면은 아유 뭐 이런 반복적인 삶을 뭐하러 인간한테 하라고 이렇게 인간을 괴롭히나. 오래 하시다 보면은 그러다 한 번씩 좌절감 들 때도 있죠. 예. 또 큰 일이 큰 건이 터져요. 그러면 이놈 세상 살기도 싫다 할 때도 있고. 그러니까 그것만 하라고 주어진 존재가 아니겠죠. 예. 근데 달리 길을 모르면은 신앙이나 해. 죽음 두렵잖아. 좀 믿다, 믿으면은 누가 도와줄 줄 알아? 천국이. 그럼 막판에 이제 막 돌아가시기 전에 불이 나게 헌금하고 막 이렇게, 예, 믿어요. 네. 법당에 좀 이렇게 돈도 좀 내고 이렇게 법전도 좀 바치고 이렇게 하면서 그런다고 해결되겠습니까? 문제가. <laughs> 하나도 지혜가 없는데. 그러니까 미리미리 하시라는 겁니다. 근데 예전 같으면 신분이 짧을 수도 있고 다 그 예전 공부자가 조선시대 이십 퍼센트가 양반인데 팔십 퍼센트가 양인 뭐 이렇게, 예, 상공업 종사자 노비 막 이랬는데 얼마나 공, 그 양반 중에 이십 퍼센트에서 얼마나 공부했겠습니까? 한 오 퍼센트나 했겠죠. 그런 거 따져보시면 인류에서 이렇게 공부할 수 있다는 게 그런 시간이 주어졌다는 게 정보 포함해서 되게 되게 희유한 일이다. 그러니까 불교에서 말하듯이 불교가 그걸 할 때 참 희, 희유한 법이다라고 말하는데 희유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. 정말로. 이렇게 집단으로 했던 적이 별로 없어요. 법을 알고 법이 까발려지고 이렇게 특수계층이 출가를 하거나 뭐, 뭐 이래야 일반인은 접할 길도 없고 그냥 태어나서 한평생 농사만 짓다가 가기도 합니다. 아버지도 농사지었고 나도 농사지었고 아버지 그러면 그때 배우는 지혜라는 게 바람, 비바람, 계절 변하는 거, 이런 바람에 어떤 이런 구름이면은 어떻게 대응해야 한다는 거, 봄, 여름, 가을마다 뭘 준비한다는 거, 이거 배우다 한생 갑니다. 그러면은 영적으로 그것도 뭐 지혜가 좀 늘었네 할 수는 있어도 영적으로 크게 살아봤다니 별건 없더라. 봄에 씨앗 뿌리고 어, 여름에 좀 그, 그 물 주고 가꾸고 가을에 수확하고, 이것도 뭐 배움이라면 배움이죠. 사시가 이렇게 순행하는구나. 이렇게 인간도 그와 같겠지. 뭐 배움이라면 배움이지만은 이런 깨어있음이나 단학 이런 거 해보시면, 성찰해보시면은 다 이렇게 전문 분야입니다. 하나하나 평생을 공들여 해야 돼요. 성자들은 다 하신 겁니다, 그걸. 그러니까 우리 일반인한테도 기회가 주어진 거잖아요. 정보가 까발려졌고. 그러니까 이럴 때 감사하고 좀 드립다 해야지. 뭐 윤회를 뭐 몇십 번 했어 해도 뭐합니까? 공부를 안 하고 있으면은 에이 이놈의 세상. 예. 그리고 또 가고 또 오고 또 시작이니까 다시 또, 또 반복. 그래서 죄라도 크게 지으면 이제 사람 아닌 걸로 태어나서 뺑뺑이 좀 돌고 이렇게 다시 겨우 그 뭔가 이렇게, 예, 사람 꼴하고 다시 오면 또, 또 이제 갓 짐승에서 벗어나서 또 금수짓 좀 하다가 또 그렇게 몇 생을 또, 또 구르다가 또 와서, 예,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. 예. 예, 윤회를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법을 알고 한순간에 살, 하루를 살더라도, 그러니까 공자님이 아침에 어, 조관, 조문도 석사가이라고 이렇게, 아, 그 조, 그, 도를 들으면 저녁에 죽어 좋다는 게 진짜 죽어 좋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도 듣기가 너무 힘들, 도, 도라는 게 뭘까? 얘기를 많이 하죠. 우리 종교 믿어라, 뭐 도를 아십니까? 어? 죽음이 안 두렵느냐, 사후세계가 안 두렵느냐, 지옥 갈 수도 있잖아. 믿어봐. 뭐 믿으면 도, 도와주신대잖아. 십일조 내고 좀 이렇게, 어, 교회에 전도해야 또 자기가 또 올라가는 게 있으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만 사시다 가시면은 그냥 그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돌고 돌고 도는 식으로 절대 못 벗어나실 거다. 근데 우주가 기회를 주는 거잖아요. 정보를 까발렸다는 것은 이제 좀, 어, 옛날에는 먹고 사는 걸로도 아까 농사 짓는 거 아니면 옛날에는 세탁만 하는 그렇게 그런 계급이 있겠죠. 옛날 인도 보니까 세탁만 하는 계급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계급 중에서 그 일자리를 대대로 물려받아요. 아들도 물려받고. 그래서 그 거대한 빨래터에서, 예, 부잣집 댁 그 빨래를, 예, 하면서 먹고 살더라고요. 근데 세탁기가 개발되면서 다 해결됐어요. 인도도 제발 그런 직종에서 좀 탈, 그, 그 탈피하시길 바래요. 그런 직종에 계신 분들도 더 불안한 계층이 벗어나게 해줘야겠죠. 계급을 나누면 안 되겠습니다만은 계급이 있는 나라니까. 그와 같이 이제 옛날 양반이 글 쓰면 호롱불 들고 있는 그 노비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냥 그 뭡니까, 어, 어, 그 우리 그 형광등이 다 해결해 줬습니다. 예. 집에 하나 그거 사셔서 그거 틀면 되잖아요.
그러니까 물질 개발은 진짜 필요했어요. 물질 발달은 필요했어요. 사람들이 하던 것을 이제 다 로봇이 대체해주고 그런 새로 발전된 기기들이 대체해주고 그러면 인간이 이제 그러면 인간이 불안해하죠. 어, 나는 뭐 하지? 에이아이가 또 사람을 대신할 것 같고 기계들이 뭐 무인차가 대신하고 하면은 그러니까 이제 그런데 이럴 때 진짜 할 일이 나와야 되죠. 인간이 인간이 뭐 해야 뭐 해야 될지가 나와야 되고 인간이 그런 거 하라고 애초에 만들어진 물건이 아니라 또 그런 걸 통해서 노동을 통해서 배우는 면도 있습니다만은 더 고차원적으로 우리는 진화해야 된다. 인간의 본성인 인의예지신을 구현해야 된다. 이쪽으로 나가야겠죠.